올해로 어머니가 팔십칠 세십니다. 작년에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혼자 사시게 되었는데 외로움을 너무 타시는 듯하여 제가 모든 걸 포기하고 어머니를 모시게 되었습니다. 반년 정도는 잘 드시고 잘 걸으셨는데 한 달 반 전부터 급격하게 상태가 나빠지셨어요. 항상 아침 여덟 시에 일어나셨던 분이 오후 세 시가 돼도 주무십니다. 아무리 깨워보려 해도 제발 내비두라는 말만 하시네요. 어떻게든 일어나시게 해도 금세 누워버리세요. 식사도 매일 세 끼를 한 공기 뚝딱 하셨었는데 요즘은 한 끼라도 드시면 다행이고 두 숟갈 이상을 안 드셔요. 그러다 보니 영양 부족, 운동 부족으로 건강은 더 악화되었고 정신적으로도 우울증과 치매가 오셨습니다. 문제는 병원도 안 가시려고 해요. 병원 한번 가려면 그날은 싸움이 납니다. 제 탓으로 다 돌리며 제가 귀찮게 해서 몸이 아픈 거라고 하시네요. 완강하게 제 손을 거부하셔서 외출복으로 다 갈아입고도 병원에 못 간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강제로 입원을 시켜드리려고 해도 앓고 계시는 병이 하나도 없어 입원도 불가합니다. 아들들이나 남의 손을 타는 건 더욱더 싫어하셔요. 과거에 어딜 가든 늘 귀티나게 꾸미고 다니는 걸 좋아하셨던 분이라 지금의 초라한 모습을 아들들이나 남한테 보이고 싶지 않아 하십니다. 그러니 도우미를 부르는 건 상상도 못할 일이고요. 지금은 그저 겨우겨우 영양제와 약으로 연명하신 느낌이에요. 어머니도 곧 머지 않았다는 걸 느끼시는지 남은 시간 동안 그냥 편안하게 내버려두라고만 하십니다. 제 눈으로 하루하루 나빠지시는 걸 보고만 있어야 하니 너무 답답하기만 합니다. 어떻게든 어머니를 잘 모셔보려고 다 포기하고 내려온 건데 왜 일이 이렇게 되었나 싶어요. 살고자 하는 의지가 없는 노모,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머니가 원하시는 대로 그냥 이대로 보내드려야 하는 걸까요? 아니면 강제적으로라도 사시게끔 해야 할까요? 그냥 어머니 바라는 대로 가시게 바라봐야 하는 게 자연의 섭리인가 싶고요. 참 가슴이 먹먹합니다.